황치열, 화장품 브랜드 키엘 모델 발탁, 하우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한류스타 황치열이 화장품 브랜드 키엘, 킬에스의 모델로 발탁됐다. 이십팔 일 소속사 하우엔터테인먼트는 황치열이 최근 미국 뉴욕에 있는 키엘 본사를 방문해 광고 촬영을 마쳤으며 국내와 중화권 모델로 활약한다고 밝혔다. 하우엔터테인먼트는 황치열의 준수한 외모와 친근하고 편안한 이미지가 순한 화장품 키엘과 잘 어울린다 며 키엘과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다. 황치열은 이천칠 년 가수로 데뷔한 이래 약 십 년간 뜨지 못한 가수로서 생활고에 시달렸지만 이천십육 년 중국판 나는 가수다 인 후난 위성티비 나는 가수다 시즌 사, 사에 출연하며 독보적인 남성 솔로 가수로 자리 잡았다. 중화권 지역에서 큰 인기를 토대로 롯데면세점 모델, 한국관 관공사가 위촉한 한국관광 명예홍보대사로도 활동 중이다. 황치열은 오는 구월 이일 공식 팬클럽 치어리더와 팬미팅을 연다. 황치열, 화장품 브랜드 키엘 모델 발탁, 하우 엔터테인먼트 제공, 시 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열 시 오십일 분 송고.